네, 제가 아마 농구 선수 근데 안 했어도 뭐 이제 다른 운동을 제가 뭐 짧게 짧게나 좀 해가지고 아마 제가 농구를 안 했으면은 아마 수영 하고 있었을 거예요. 아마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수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농구 선수가 아닌 수영 선수를 하고 있지 않았을까, 네, 그렇게 생각합니다.
저 그냥 어디 뚱뚱한 사람으로 살고 있지 않았을까.
지금 이거 약간 비하 발언.
아니, 제가 뚱뚱했으니까 농구에서 살 뺀 케이스라 농구를 안 했으면 계속 그걸 유지해가지고 직업적으로.
직업적으로.
<laughs>
하고 싶었던 거 없었어요?
저 옛날에 막 요리 약간 어릴 때 막 요리하는 것도 좋아해가지고.
오늘은 내가 짜파게티 요리사.
그건 자취 처음 할 때는 막 하고 그랬는데 <laughs> 점점 귀찮아가지고 안 하고 그냥 거의 시켜 먹고 사 먹고. 감사합니다.
아, 저 또 뭔가요?
네?
또 뭐예요?
이거 우리 대학생 마케터.
저번에 찍어주신 거 반응 너무 좋았어요.
안녕하세요. 아, 그래요?
네.
전 다 욕하던데.
왜 욕을 해요?
네가 무슨 바다를 보러 가냐. <laughs> 너 술 먹으러 가는데 왜 바다 보러 가냐, 뻥치냐고 막 그러던데.
오늘은 농구 선수가 아니었으면 뭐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?
제 어렸을 적 꿈이 배우여가지고 배우를 하고 있지 않을까.
사람을 얼굴로만 평가하면 어떡해. 바보야.
어떤 장르를 찍고 싶으세요?
악역이요. 저는 악역 전문 배우.
악역. 와, 잘할 것 같아요.
뭐 농구를 안 했다면 배우를 도전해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
지금도 늦지 않았어요.
그건 잘 모르겠어요. 농구부터 좀 잘하고 하겠습니다.
What's up, man?